올라가 보겠습니다.
자, 저도 올라왔습니다.
우와.
그리고 원숭이를 밀었죠. 와! 그리고 떨어집니다.
어,
<laughs> 그래서 와!
<laughs> 뭐야?
와! 못 봤어!
형님 거
뒷면을 바라보면서 죽였어! 내 등 뒤에서 폭발이 일어났는데 보질 못했어!
어,
왜 난 못 보지 항상? 다들 옵티머스 프라임 한 대씩 구해가지고 우리 한번 모입시다.
네네.
일단 각자
네, 알겠습니다.
네.
옵티머스, 너도 옵티머스 프라임 뭔지 알지? 그거 커다란 차.
네네네네.
그거 구해서 와. <laughs> 저 진짜. 야, 고맙다. 아, 여기 Easter egg 한 개 더 있다.
어, 그쪽 가겠습니다.
우와!
왜?
아, 나 진짜 빡치네. 코깔 일로 와.
아, 웃겨.
저 쌍방 보험 처리하지. 일로 오시죠. 저 공이 굴러가요.
네.
있어. 잘 봐요.
예. <gasps> 어?
안 굴러갈 수 있어.
붙어있는.
가끔씩 그럴 때가 있거든. 근데 다시 쏴주면 돼. 이렇게 쏘면은 굴러간다.
어,
우와. 이거.
가자, 가자, 가자. 굴리자, 굴리자, 굴리자. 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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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 굴려, 굴려, 굴려. 뭐하고 있는 거 빨리 굴려. 시간이 없어.
반대쪽으로 굴려. 누가 반대쪽.
이야, 서농이 불탄다.
불
오.
이야, 오늘의 MVP인데 저거.
붙었다.
나도.
오, 귀엽다.
이야, 불탄다. 자, 가자 그냥 이제. 자, 우리 목적은 트럭을 구하러 가는 거지.
어,
트럭, 트럭. 이런 거 보고 좋아하면 안 돼. 자, 트럭이 엄마야? 큰일 날 뻔. 엄마!
어, 어, 아.
큰일 났다. 괜찮니?
내 오토바이 괜찮아요?
야, 야, 야. 말짱해, 말짱해. 기스 하나도 없어. 생활 기스밖에 없어.
오.
가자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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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깜빡했다. 여기도 말해줘야 되는데. 여기, 여기. 이거 보이지? 이거 보이지?
네네.
이거 보이지?
네네네.
이거 모래야, 모래.
아, 떨어지는 게요?
응.
오.
이것도 신기하니?
네.
물 같은데, 물?
그냥 너 모래도 안 보고 살았구나, 평상시에.
우와. <laughs>
아니, 뭐 다 신기하대. 그냥 신기하다고 그냥 얘기해줘. 다 신기하대. 아니, 모래야, 그냥 모래.
아, 예.
그게 신기하면 어떡해. 야, 그거 알아?
네.
여기 옆에 있는 나무 보이지?
네.
침엽수다, 침엽수.
오.
재밌네, 이제는.
네.
이쯤 되면 재밌는데, 좋아.
<laughs>
와우, 와우, 와우!
도착. 내리고. 야, 어마어마하다 그거.
이게 뭐람?
야, 이거 왜 못 타? 엄마.
안 타지죠, 그쵸?
엄마. 엄마. 이런 개! 안 되겠다. 자. 야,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승용차라도 겹쳐. 승용차 겹쳐!
오케이, 오케이!
승용차 겹쳐!
좋아.
야, 이거 엄청 막아놨다, 다. 좋다, 좋다.
좋아, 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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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. 그렇지, 그렇지. 그건 뭔데?
<laughs>
그건 뭔데?
뭐야.
저기요. 저기요, 사이즈에 맞는 사람들끼리 놀아야. 저기, 잠깐만. 그거 아까 내가 오케이 했던 거는 그래도 그 트레일러랑 비슷하니까 그런 건데 지금 이건 아니지. 이 대물라마. 어디다 이 대물을 쑤셔박아. 치워! 자, 단체로 후진할게. 단체로 후진.
찐이요.
띠리디리디리디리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띠리. 그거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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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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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겹자 후진, 후진, 후진. 자, 내릴 준비하고, 내릴 준비, 내릴 준비하고.
오, 몇 개야? 네.
3, 2, 1. 내립시다.
우와.
야, 누가 한번 박아봐. 저기 좀 세게.
박아보라고요? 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.
여러 대가 겹쳐 있어가지고 되게 단단하네. 단단하게 지금 겹쳐졌네.
하얀.
오!
우와, 뭐야.
아니야, 아니야. 차가 터진 게 아니야. 차가 터진 게 아니야. 앞에 있는 게 터졌어. 앞에 있는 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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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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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팝콘이야, 팝콘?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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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우와. 우와.
와. 와.
야, 씨. 깜짝이야. 오우, 씨. 야, 방금 건 제대로 봤어. 아이,
우와.
안 돼, 잠깐만. 나 살았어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 나 차 밑에 깔려서. 나 아직 살아있어, 얘들아. 나 아직 부활. 오케이. 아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! 잠깐만! 네, 살았습니다. 살았습니다!